약간 INTP 같다고? 근데 내가 이게 엠비티아이 별로 관심 없으니까 남들이 뭐라고 했을 때 이게 뭔지 모르니까 혈액형 하도 들어서 알거든. O형 무난, B형 나쁜 놈, A형 좀 이상함, 에이비형 미친놈, 약간 이런 식으로 나눴기 때문에 엠비티아이 너무 어려워. 이 형 가끔 방송 일요일에 엠비티아이 물어보는 거 보면 우리 시청자를 외장형 하드디스크로 쓰는 것 같다고? 아니, 쓰는 게 아니고 이야기를 하자는 거지. 아니, 뭐 이야기를 재밌게 하자고 그러는 건데 그거를 외장형 하드디스크로 쓰는 거는. <laughs> 엠비티아이 적성 검사. 이 사이트에서 하면 정확하게 나와요? 그 사람들이 대부분 여기서 하는 거 맞나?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이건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맨날 이제 새로운 친구 한 명 생기, 어, 몇백 명씩 생기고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주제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으면 다 친구야. 굳이 밖에 나가가지고 사람을 어떻게 하고 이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만나가지고 이야기하고 재밌게 놀면 친구잖아. 어, 온라인 친구도 친구인데. 똘삼님, 전 저랑 술잔 안 기울인 사람하고는 친구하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죠. 짠 한번 합시다. 짠. 자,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동의. 자유시간 중 상당 부분 다양한 가사 동의. 쌉동의. 다른 사람이 울고 있는 모습으로 자신도 울고 싶으실 때가 많다. 조금 동의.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해 여러 대비책을 세우는 편이다. 압박감이 심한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파티나 행사에서 새로운 사람이나 먼저 자신을 소개하기보다는 주로 이미 알고 있고, 파티나 행사를 잘 가본 적이 없긴 한데 이거는 전 동의해. 하나의 프로젝트를 <laughs> 비동의. 매우 감상적인 편이다. 제 스스로가 감상적인 사람이라고 생각 안 하거든요. 안 하는데 감상적인 것 같아. 일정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운 일을 좋아하는 비동의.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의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 동의. 관심을 가는 사람 되게 어렵지 않다. 이게 이건 있어. 관심 안 가는 사람한테는 이야기 쉽게 걸 수 있거든. 근데 관심 가는 사람한테는 대화 걸기 어려워. 아, 어떻게 뭔가 어떻게 할까? 좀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이라 가지고 뭔가 부끄럽 어 예술 작품의 다양한 일에 대해서 서로 한 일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없다. 존나 관심 있는데. <laughs> 감성, 감정보다는 이성을 따르는 편이다. 전 이성적인 쪽이 좋아요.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laughs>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일지 걱정하지 않는 편이다. 걱정합니다. 단지 그 걱정을 행동으로 안 옮길 뿐이지 걱정은 돼요. 단체 활동에 참여하는 일을 즐긴다. 즐기긴 한데 존나 귀찮고 굳이 찾아서 하진 않아, 단체 활동을. 어제 파블로프 같은 경우가 단체 활동인 거지. 근데 뭔가 기회가 온다면, 누군가 서버를 열어준다면 약간 <laughs> 어, 이런 이런 부분이니까 어. 그러면 어, 살짝 동의하자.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동의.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전 남의 성공을 돕는 것도 만족감을 느끼긴 한데 내가 성공하는 게 더 좋아.
그 여러분 잘 되면 저는 정말 기분 좋고 좋거든요. 근데 제가 성공한 게 더 좋아요. 너가 잘 되기를 바랬지만 이만큼 잘 되기를 바라진 않았어. 관심사가 너무 많아 다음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다. 일이 잘못될까봐 자주 걱정하는 편이다. 동의. 이미 시작한 뒤로 걱정하는 그 의미가 없긴 한데 걱정되는 건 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단체에서 지도자 역할을 맡는 일은 가능한 피하고 싶다. 피할 수 있다면 난 피하고 싶긴 해. 나는 지도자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아가리만 털고 싶을 뿐이야. 그럼 네가 하든가 하면 아니 그건 아니고. <laughs> 자신에게 예술적 성향이 거의 없다고 생각한다. 아, 비동의. 조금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사람들이 감정보다는 이성을 중시했다면, 저는 지금 이성이라는 탈을 쓴 감정이 세상을 너무 지배하기 때문에 지금 팍팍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성적이지도 않은데 그걸 이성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그 자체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더 감정적으로 흘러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를 원한다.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니 보는 일이 즐겁다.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지 않으려고 하는 편이다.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여기까지 내려가겠어. 아, 전 적당히 끌고 싶어요. 너무 많이 끌리면 당황스러워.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아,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을 보면 짜증이 난다. 저 동의합니다. 비효율적인 거 저 못 참아요, 솔직히. 근데 여기서 제가 고민된 게 뭐냐면, 저는 결코 효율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비효율적인 행동밖에 안 하고 있거든. 그 비효율적인 행동들 사이에서 효율을 추구하고 있는 거야. 효율성을 생각했을 때 여러분 게임을 하는 것보다 게임을 안 하는 게 효율적이잖아. 근데 게임을 하는데 나는 효율적으로 하고 싶은 거지. 애초에 효율성이 없는 일인데 그걸 뭔가 효율적으로 하려고 노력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야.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느끼잖아. 게임할 때 단축키 안 쓰고 그냥 막 마우스로 클릭하고 있으면 답답해서 막 열 뻗치잖아. 이런 부분인 거야. 해야 할 일을 마지막까지 미룰 때가 많다. 사후 세계에 대한 질문이 흥미롭다고 생각한다. 동의. 혼자보다는 다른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한다. 저 혼자 있을 때가 압도적으로 좋긴 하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하고 놀 때도 진짜 재밌긴 해. 그러니까 전 혼자서도 엄청 잘 놉니다. 혼자 있어도 엄청 잘 놀고 엄청 재밌게 있어요. 근데 사람들하고 놀 때 진짜 재밌긴 하거든. 이건 중간 찍어야겠다. 이론 중심의 토론에는 관심이 없으며 원론적인 이야기는 지루하다고 생각한다. 아, 근데 이거는 이론 중심의 토론에는 관심이 있는데 이론 중심의 원론적인 이야기는 싫어. 당연한 이야기를 토론하고 싶진 않아. 자신과 배경이 완전히 다른 사람을 쉽게 공감할 수 있다. 마감 기한을 지키기가 힘들다. 일이 원하는 대로 진행될 것이라 자신감이 있다. 아이엔티피티. 당신의 성격 유형은 논리술사. 질문하는 일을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호기심은 그 자체만으로 존재의 이유가 있다. 논리술사는 깊은 생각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이들은 항상 무엇인가 생각, 생각하고 있으면 일어난 순간부터 다양한 아이디어와 질문을 떠올립니다. 또한 가끔 머릿속에서 혼자 치열한 토론을 <laughs> 머릿속에서 혼자 치열한 토론을 펼치기도 합니다.
항상 약속을 지키는 성격은 아닙니다. 정직하지 않은 성격이어서 아니라 수많은 아이디어와 이론. 아이고, 나 존나 쉴드 쳐주네. 아이, 고맙다. <laughs> 맞아, 내가 약속을 지키기 싫어서 지키지 않는 게 아니야. 또한 흥미로운 토론을 위해 일부러 반대 입장을 취하는 일을 즐기기도 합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제가 방송에서 주로 기계적 반대인 입장이 되는 이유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면 반대 측이 없으면 토론을 진행할 수가 없거든. 그러니까 반대 측 입장에 대한 이야기들이 있어야지만 토론이 되지, 나머지는 토론이 아니고 일방적 공격이 될 뿐이야. 반대 측이 이렇게 반박을 하면 어떡하지? 아, 그러면 난 이렇게 이렇게 이런 논리를 내세워야겠다라는 준비가 있어야지 토론을 할 수 있거든. 또 어떤 방법이 최선인지 모르기 때문에 아예 말이나 행동을 하지 않기도 합니다. 와, 이거 완전 정확함. 이거 완전 나임. 사소한 결정에 대해 너무 오래 생각할 때가 있으면 수많은 생각으로 인해 실제로 일을 완수하지 못해 답답함이나 피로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맞아, 맞아. 그때 맞아. 사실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해당되는 내용이에요. 아, 모르겠어. 나 이거 아닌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상상을 못 하겠는데. 왜냐면 난 다른 사람의 성격에 들어가 본 적이 없거든. 근데 다, 다들 난 그럴 것 같은데. 그래서 나 용기를 얻고 있었는데 나만 그런 거였어? 저는 이제 이런 테스트들이 좋다고 생각한 거 뭐냐면, 이런 테스트를 하고 이런 테스트에 대해 이야기하면 우리가 생각보다 공감할 수 있는 게 많았다는 걸 깨닫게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다라는 어떤 가능성, 그걸 발견하면 마음이 따뜻해져요. 나 혼자가 아니었구나, 어, 그런 생각일 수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이거 가지고 사람 차별하고 어 이거는 안 맞아. 옛날에 제일 듣기 싫은 게 어 너 B형이지, 그래가지고 너하고 나하고 안 되는 거야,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 그게 제일 끔찍한 구석이라고 생각하는 거거든.
다들 비슷하네요. 저는 에이피이엑스 뜸 크크.
그래요. 레전드시네요.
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